여러분 안녕하세요. 텔레마케팅관리사 김현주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우리 텔레마케팅관리사 자격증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보겠습니다. 텔레마케팅관리사는 어떤 자격증인지 한번 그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컴퓨터를 접목해서 고객에게 필요한 정보를 즉시 제공해 줄 수 있는 능력뿐만이 아니라 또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숙련된 기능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자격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텔레마케팅관리사가 수행하고 있는 또 수행 업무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통신수단을 이용하여 또 이루어지는 상품 또는 서비스에 대한 판매 관리에서부터 또 우리 성과관리, 고객관계관리, 또 판매관리 등 굉장히 좀 폭넓은 업무와 또 전문성을 요하는 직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 텔레마케팅관리사의 자격증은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텔레마케팅관리사 자격증은요, 또 콜센터의 상담원분들이 주로 응시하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 앞에 보시는 이 표를 보더라도 상당히 다양한 업종에 또 다양한 목적으로 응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떤 좀 혜택이 있을까요? 또 서비스와 관련된 국가공인 자격증이죠. 텔레마케팅관리사 자격증은 국가에서 인정한 또 국가공인 자격증입니다. 학점 은행제로 했을 때는요, 바로 18학점이 인정되는 이런 혜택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런 학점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공무원 시험, 또 취업에서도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또 내가 고객관리 업무를 좀 강하고 싶어, 역량을 키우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또 고객관리, 또 업무 역량 강화에 좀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재취업을 위해서 경력 개발에 도움이 되고 있고요. 당연히 또 지속적인 자기 개발이 필요한 그런 자격증이다라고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취득 방법 보겠습니다. 텔레마케팅관리사 시험은요, 실기와 또 필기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필기에 합격하셔야지 실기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필기시험, 실기시험 다 1년에 총 3회의 기회가 있습니다. 자, 시험 과목 그럼 보겠습니다. 우리 필기시험을 보게 되면은요, 총 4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고객관리, 시장환경조사, 또 마케팅 관리, 그리고 조직의 운영과 성과관리 총 4과목이고요. 자, 실기시험은요, 바로 필기시험과 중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범위가 중복되어 있는데 잠시 후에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어떤 거에 좀 더 비중을 뒀다? 고객 관리 실무 능력에 좀 더 비중을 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검정 방법입니다. 필기 시험은 우리가 CTP 컴퓨터를 통해서 진행되고 있고요. 과목당 총 25개 문항으로 총 100문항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지만 부담 갖지 마세요. 사지선다형입니다. 그리고 객관식입니다. 하지만 실기시험은 100% 주관식으로 총 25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필답형도 있고요. 또 개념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묻는 서술형도 출제되고 있다라는 것도 알아야 될 상황입니다. 자, 합격 기준 보겠습니다. 당연히 자격증이다 보니까요. 60점 이상, 실기도 60점, 필기도 60점 이상입니다. 자, 필기는 네 과목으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요. 가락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과목당 40점이 한 과목이라도 이하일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유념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출제 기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필기시험입니다. 총 4과목으로 각 과목당 25문제, 총 100문제가 객관식 사지선다형으로 출제되고 있지요. 먼저 고객관리입니다. 우리 고객관리 과목에서는요, 고객을 분석하고 또 그 데이터를 처리하면서 고객과의 지속적인 관계를 맺는 CRM, 고객관계관리, 또 고객의 상담 능력을 증진시키는 그런 방법과 함께 또 불만 고객 응대에 대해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과목입니다. 시장환경조사이죠. 자, 조사를 계획하고 또 조사를 진행하고 표본을 설계하고 설문지를 개발하면서 또 이렇게 자료를 수집한 내용들을 어떻게 통계 기법으로 분석하는지에 대해서 출제 기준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마케팅 관리입니다. 우리 마케팅 관리, 또 통신 판매에 대한 전략을 또 수립하고 우리가 시장 세분화라고 할 수 있는 우리 STP 전략에서부터 마케팅 믹스 전략을 통해서 우리 inbound와 outbound의 판매를 활성화할 수 있는 또 운영관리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4과목입니다. 4과목은요, 콜센터의 조직 운영과 성과 관리 과목입니다. 그래서 콜센터의 조직에 운영할 수 있는 방법, 또 시스템의 운영, 성과를 측정하고 활용하는 것, 그리고 통신 판매 성과 관리라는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요, 실기입니다. 실기는 과목으로 나누지 않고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13가지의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 inbound와 outbound에 대한 판매 채널의 운영 관리에서부터 고객 상담, 또 고객 데이터 분석들, 또 고객에 대한 또 정보에 대한 관리 능력, 그리고 성과 관리와 조직, 그리고 마케팅에 대한 영역으로 총 13가지 항목입니다. 하지만 알아야 될 거는 이 13가지 항목이 좀 더 고객 실무에 중점이 되어서 출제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겠지요. 자, 이렇게 좀 범위가 좀 광범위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아, 내가 실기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좀 걱정을 하고 있으세요. 여러분 그럴 필요 없습니다.
텔레마케팅관리사 시험을 준비하신다면 처음에는요, 어떤 개념과 용어에 대한 정리를 먼저 시작하세요. 자, 개념과 용어에 대한 정리가 확실히 되셨다면 고객을 이해하고 콜센터 업무를 이해하는 방향으로 점점 넓혀나가셨을 때 좀 더 빠른 합격을 저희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렇다면 저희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